언박싱. 야, 강태현 비교, 강태현.
찍었어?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강태현, 강태현. 강태현.
아, 개부럽네.
일단 얘부터.
야, 뜯어봐. 야, 한번 뒤에 내가 봐볼게. 우리 봐볼게. 한번 뒤에 꺼내봐, 이대로.
연주.
<laughs>
이번은 날 버리지 않았어.
아,
야, 얘
얘도
슬프다.
태연잡이야, 얘 태연잡이. 너 태연 풀 세트 주는 거 아니냐?
있어 이러다.
야, 강태현이 보고 있다.
야, 강태현.
야, 월드 강태현이 보고 있어.
<laughs> 야, 강태현.
야, 제발 태어나 와주겠니? 안 와도 돼, 괜찮아.
이 새끼 안 오면 또.
자, 이게 뭐야?
자, 깜짝.
보이? 보이는 못 알아도 상관없어.
접어서 주면 좀 느낌 없지.
뭐?
뭐야? 현이, 현이, 현이. 어, 야, 기다려.
무표정, 무표정, 무표정. 얘네 무표정. 스포 안 돼, 스포 안 돼.
와, 풀 세트이야, 풀 세트. 근데 좀.
나 아는 언니도 이거.
야, 나 이거 그 태연이 나왔는데.
야, 나 아는 언니도 이거 나오는데 뽑아.
어, 야, 너, 나도.
너도 이거 나. <laughs> 이거 연주님은 푸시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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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봐, 까봐.
자, 뜯을게요. 이거는 월드 버전.
태연이가 지켜보고 있어. 어, 최수빈 나왔으면 좋겠다.
지켜보고 있다.
<laughs> 이건 월드 버전.
최수빈. 야, 여기에 최수빈 들어있을 수도 있어.
어, 맞아, 거기에.
일단 니네 일단 바꾸지 말고 째 거까지 까보고.
일단 까보고. 까볼게요. 이거 태연이 같은데? 동규야.
동규. <laughs> 야, 우리 가죠?
아이. 자, 스포 금지.
와, 잠만.
봤어?
와, 진짜 오바다.
뭐야? 어, 여기에도 이게 나와? 아, 다른 거야?
<laughs> 최연주 풀 세트.
어, 야, 드보라 됐다.
<laughs> 옆에서 슬리브 끼워주고 있어.
좋아해.
<laughs>
자체 수공업.
강태현 이것도 안 나오면 위버스는 널 버린 거야. 수빈이다! 수빈이, 수빈이, 수빈이! <laughs> 야, 수빈이 뭘 못 밀고 있어, 뭐.
아, 이거 되게.
야, 와, 예뻐.
와, 야, 뭔가 느낌이 좋을 것 같아.
강태현. 야, 강태현이랑 눈 마주쳤어, 정이.
맞아.
심지어.
태연이 어디였어?
태현이, 태현이.
태연아!
아, 태현이. 야, 그래도 한 개 나왔잖아, 태현이. 만족해.
너 왜 여기에만 있어?
어머, 어머. 와.
씨발.
야, 잠깐만.
태연이다. 슬래시 2개요. 여기 1,000원 주고 갈게요.
야, 나 룩드 처음 봐.
우와.
네.